자, 오늘 제목이 야곱과 에서입니다. 자, 이게 에서의 족보가 본문에 다 기록되어 있습니다. 음, 뭐 사십삼 절 끝절까지 다 읽어야 되겠습니다만 팔 절까지만 읽었습니다. 자, 대구였던 교회 목 집사님이 불교에 열심히 다니고 우상 숭배하다가 중병에 걸려서 의사도 다 포기하고 가망성이 없었는데 예수님을 영접하고 기적적으로 나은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이 말하기를 절간에 가보면 부자가 많은데 교회에 와보니까 전부 가난한 사람밖에 없다. 그렇게 말했답니다. 정말 그렇습니까? 잘못 봐서 그래요. 역사 공부를 덜해서 그렇습니다. 자, 지금까지 하나님을 바로 믿은 나라, 하나님을 똑바로 믿은 개인이 성공하지 못한 경우가 없습니다. 영육간에 모두가 다 복을 받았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바로 믿은 나라, 영적으로 말할 것도 없고 육신적으로도 복을 안 받은 나라가 없습니다. 자, 역사를 한번 보세요. 지금까지 하나님 모르는 영웅이 성공한 예가 없습니다. 틀림없이 그렇습니다. 진짜로 잘못 알고 있으면 안 됩니다. 단 한 명도 성공한 예가 있으면 모르겠는데 그런 예가 없어요. 하나님을 모르는 영웅이 단 한 명도 끝까지 성공한 사람이 없습니다. 유명한 나폴레옹, 온몸에 피부암 발생해서 비참하게 죽었습니다. 몽골을 다 통일한 징기스칸, 온몸에 열여덟 군데 창에 찔려 유언도 못 남기고 죽었어요. 줄리어스 시저 서른세 군데 창에 찔려 온몸에 피를 품어내다 죽었습니다. 네로 황제, 도미니안 황제 정신병 걸려서 미치광이처럼 행하다 자살해 죽었어요. 소련의 스탈린, 칼 막스가 성공자입니까? 독일의 히틀러가 성공자입니까? 북한의 김일성이 성공자입니까? 박정희, 전두환, 노태우 씨 성공자입니까? 대통령 했지만 말년이 비참해요. 어느 순간까지는 잘 나가는 것 같았습니다. 세월은 그들을 실패자로 규정하고 역사는 그들을 말해서 역사에 없어야 될 사람이라고 규명합니다. 좌우지간 단 한 명도 성공한 예가 없습니다. 석가모니 집 나와서 돌아다니다가 갔어요. 단 한 명도 성공한 예가 없습니다.
너무너무 답답한 거, 답답한 거 있죠. 그래도 불신자 중에 뭐 빌딩을 많이 가지고 있고 땅 많이 가지고 있고 돈 많은 사람 많지, 많이 있지 않냐? 이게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뭐 그렇게 부럽습니까? 뭐 불쌍하게 보이지는 않습니까? 자, 아무리 잘 살아봐도 누가복음 십육 장 십구 절에서 삼십일 절에 부자와 같습니다. 참된 안식, 참 평안은 없습니다. 불신자 중에 권력을 장악한 장군, 정치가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있습니다. 열왕기하 오 장에 나오는 나아만 장군 같은 사람들입니다. 겉으로 볼 때 외모는 화려합니다. 겉은 번들번들하고 계급장은 화려하고 명령 한마디에 천하가 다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 속은 고칠 수 없는 문둥병자와 같아요. 그들은 이 땅에서 하나님 모르고 돈과 쾌락과 명예만, 명예만 쫓아가다가 영원한 지옥으로 갑니다. 자, 나아만 가정의 식모로 있었던 여자아이가 전도했는데 이 나아만이 깜짝 놀랐습니다. 얼마나 갈급했든지 무조건 받아들였습니다. 우리가 복음 전하지 아니하고 증인되지 못하면 누가복음 십육 장의 십구 절에 삼십일 절 부잣집 대문 앞에 앉아있는 거지 나사로와 같이 됩니다. 나사로는 부자에게 얻어먹는 줄만 알았지 전도할 줄을 몰랐어요. 자, 사명자가 사명 감당하지 않으면 비참하게 됩니다. 자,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여 주시리라. 그랬어요. 자, 어떻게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합니까? 이 복음 전하면 이 모든 것을 다 주시겠다고 말하는데 복음에는 절대 관심 없고 이 모든 것, 부귀영화, 오래 사는 것 이런 것만 관심 있으니까 실패할 수밖에 없, 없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이 왜 실패합니까? 야곱과 에서 공부해 보면 금방 답이 나옵니다. 아, 예수 믿는 사람이 영육간에 실패할 이유가 없는데 왜 실패합니까? 야곱과 에서를 잘 봐야 됩니다. 자, 야곱은 철저하게 성공한 사람입니다. 에서는 철저히 실패한 사람입니다.
에서는 집안 대대로 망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자, 우리가 볼 때는 에서가 훨씬 남자답고 건강하고 용감하고 성공한 것 같고, 야곱은 집에서 밥이나 하고 죽이나 끓이고 설거지나 하고 청소하고 빨래하는 것 외에 꼭 실패한 것 같은데 어째 성공했습니까? 너무 우리에게 중요한 메시지를 주고 있어요. 자, 예수 믿는 사람이 <clears throat> 당연히 성공해야 되는데 왜 자꾸만 실패하느냐? 성경에 답이 나와 있습니다. 억지로 버틸 일이 아닙니다. 우리가 깡다구로 뭐 버티면 병납니다. 우리가 성경 쳐다보고 회개할 것은 회개하고 고칠 것은 고치고, 아니 나를 고쳐야지 하나님 보고 고치라고 대들면 그건 참 곤란하죠. 그러면 평생 고생하다가 갈 겁니다. 자, 야곱과 에서를 공부해야 왜 신자가 실패하는지를 압니다. 여러분이 승리하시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진짜 인간적으로 본다면 에서가 훨씬 더 훌륭합니다. 사냥도 잘하고 용감하고 남자답고 그렇습니다. 자, 야곱은 직업도 없어요. 집안에서 어머니 심부름이나 하고 뭘 제대로 하는 것이 없습니다. 근데 어째서 야곱을 하나님이 축복하시고 에서는 축복하지 않았습니까? 또 에서는 철저하게 망했, 망하게 했느냐 이 말이요. 자, 본문 일 절에 나오는 에돔, 지금까지도 이스라엘의 원수로 지내며 회교 국가를 이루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어째서 야곱은 축복받고 에서는 망했는지 우리는 꼭 확인해야 되겠습니다. 이거 확인 못하면 창세기 공부 하나만 합니다. 창세기 인전 삼십 다음 장 삼십칠 장부터는 요셉의 인생이 시작됩니다. 자, 오늘 우리는 야곱과 에서를 알고 넘어가야 성경을 바로 알 수 있는 것이고, 그래야 그 사람이 밖에 나가서 사업도 이제 제대로 하는 겁니다. 정말로 승리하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야곱과 에서의 차이점이 무엇이며 어째서 그렇습니까? 첫 번째, 야곱은 하나님을 의지하고 에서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았습니다. 이게 다른 겁니다. 다시 말하면 야곱은 단 쌓는 일을 잘하고 에서는 그걸 못했습니다. 이 단 쌓는 게 뭡니까? 예배입니다. 예배 성공자가 모든 것에 결국 성공합니다. 예배 실패자는 끝에 가서 결국 다 실패합니다. 그게 성경이 가르쳐준 핵심이고 역사가 우리에게 증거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예배 시간 한 시간 시간 때우는 어떤 뭐 민방위 훈련 강연 듣는 게 아닙니다. 뭐 단 쌓는 거 좀 안 했다고 뭐가 그렇게 죄가 되느냐? 어마어마한 죄가 됩니다. 자, 사울 왕과 다윗을 볼 때 사울은 인격적으로 큰 잘못이 없어요. 사울 왕 아주 훌륭한 왕입니다. 제사 드리는데 사무엘이 지각했지 사울이 지각한 게 아닙니다. 자, 사울 왕은 크게 잘못한 것이 없습니다. 왕의 계보를 이어가기 위해서 오십 년, 육십 년 내다보고 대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사울 임금이 남의 부인을 빼앗거나 그 남편을 죽인 일이 없습니다. 이 사울 왕이 인간적으로 볼 때 대단히 훌륭하고 완벽한 사람입니다. 자, 다윗은 계속 피 흘리고 남의 부인 빼앗고 그 남편 전쟁터에 내보내서 죽게 한 이상한 임금입니다. 자, 근데 하나님은 다윗을 축복하고 사울은 철저하게 망하게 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사울은 절대로 하나님의 능력을 믿지 않았습니다. 거기에 문제가 온 겁니다. 자, 이게 작은 죄처럼 보이지만 큰 결과를 가져옵니다. 왜냐, 하나님을 안 믿으면 전부 염려가 생기게 되어 있습니다. 염려가 생기니까 자꾸 인본주의 쓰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을 안 믿으니까 시기, 질투, 걱정하게 되어 있습니다. 시기, 질투 안 나올 수가 없는 거죠. 사울 왕은 철저하게 망했습니다. 사울이 자식도 임금시키고 손자도 임금시키려고 멀리 내다보고 대비를 한 겁니다. 다윗을 견제하고 철저하게 성공하려고 머리를 썼습니다만 철저하게 집안이 완전히 망해버렸어요. 사울 왕이 그렇게도 똑똑하고 머리 좋고 훌륭한 사람이었는데 뭘 모르느냐? 이 하나님을 모르는 거 있죠. 실패합니다. 이 다윗의 고백 들어보세요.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어? 여호와는 나의 요새시요 나의 피난처요 나의 반석이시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완전히 차이가 납니다. 사울의 머리와 다윗의 머리는 완전 차이가 났습니다. 그러니까 사울은 철저하게 망했고 나중에는 미친 사람 되어서 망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께 영광을 많이 돌렸습니다. 이게 작은 차이처럼 보이지만 큰 차이입니다. 자, 단을 늘 쌓았어요. 쉽게 말하면 신자가 단 쌓는 일 무시하고 기도응답 없는 것은 안 믿어서 그렇습니다. 안 믿어서.
여러분은 정말로 염려 다 내버리시기 바랍니다. 왜 염려를 버리라고 하느냐? 눈에 안 보이는 사단이 지금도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능력 안 믿고 염려해서 불신앙으로 끌고 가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에는 염려하지 말고 하나님을 믿으라고 말하는 겁니다. 자, 하나님을 안 믿으니까 염려가 됩니다. 하나님 안 믿어지니까 염려 나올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이 안 믿어지니까 인본주의 쓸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이 안 믿어지니까 기도도 안 합니다. 응? 하나님이 안 믿어지니까 자꾸 누구 의지하냐? 사람 의지합니다. 이게 사단의 전략입니다. 오늘 야곱과 에서의 차이점입니다. 이 에서는 절대로 하나님의 능력을 안 믿은 사람입니다. 어느 정도 안 믿었느냐? 산에서 사냥하고 집에 와보니까 배가 몹시 고팠습니다. 집에 와보니까 에? 엊그저께 동짓날 십이월 이십일 팥죽 끓여 먹고 그랬는데 야곱이 팥죽을 끓이고 있었습니다. 좀 기다리면 될 건데 부엌에 와서 빨리 달라고 말합니다. 그때 야곱이 장자권을 달라고 하자, 그래 네 가져가라. 응? 이 장자는 딴 건 아무것도 없고 하나님의 축복받을 수 있는 특권인데 그걸 경홀히 여김이었더라. 아무것도 아니다 이거요. 하나님의 축복 필요 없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결정적으로 안 믿었습니다. 이게 보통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능력 안 믿으니까 염려하죠. 염려할 때 바로 사단이 역사하는 시간입니다. 지금도 성령 하나님은 분명히 역사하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 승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두 번째, 야곱은 믿음을 내어놓았고 에서는 인본주의를 내어놓았습니다. 무슨 야곱은 사고를 당하거나 일이 있을 때마다 하나님 앞에 믿음을 내어놨습니다. 에서는 평상시 하나님 안 믿었기 때문에 무슨 일이 있을 때마다 인본주의 씁니다. 완전히 차이가 납니다. 자, 형을 피해가던 야곱이 산에서 단을 쌓고 삼촌 집에 가서 어려움 당할 때마다 믿음을 끄집어내고 기도 시작했습니다. 순간순간 야곱은 하나님 앞에 믿음을 내어놓고, 내어놓고 기도합니다. 에서는 무슨 일을 당할 때마다 불신앙 가지고 나옵니다. 자, 오늘 여러분은 하나님 앞에 믿음을 내놓고 믿음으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자, 홍해 앞에서 믿음으로 나가야 됩니다. 여리고 앞에서 믿음을 내놔야 됩니다.
요단강 앞에서 믿음을 내놔야 돼요. 가나안 땅 돌아보고 믿음을 내놔야 됩니다. 믿음 내놓은 자들은 홍해를 건넜습니다. 믿음 없는 사람 그 앞에서 원망하고 불신앙하고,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순종했습니다. 하나님 홍해를 갈라놓고 보여주며 건너가라, 그렇게 안 했습니다. 그건 믿음이 아닙니다. 그럼 불신자도 다 할 수 있죠. 믿음으로 순종하고 들어갈 때 홍해를 가르셨습니다. 맞습니까? 여리고성을 무너뜨려 놓고 돌아라 하시지 않으셨습니다. 믿음으로 순종하고 돌 때 무너지게 하신 겁니다. 자, 야곱은 믿음으로 행했으나 에서는 믿지 않았습니다. 자, 에서가 결혼한 것 봐요. 이 절에 헷 족속, 히위 족속, 이게 가나안 원주민들입니다. 이 원주민들이 어떤 사람입니까? 바알신 우상선을 섬기는 타락한 민족입니다. 하나님께 철저하게 망한 사람들, 저주받은 민족입니다. 삼 절에 이스마엘 후손을 부인으로 맞아들였습니다. 철저하게 저주받은 사람과 결혼해서 하나님의 일을 방해합니다. 오 절에 그들에게서 고라라는 말이 나오죠. 고라, 망한 족속들. 십이 절에 에뎀 족, 에돔 족속은 에서의 후손이더라 이 말했어요. 이 에돔 족속이 철저하게 이스라엘을 괴롭히고 하나님의 일을 막으며 대항하다가 저주받은 사람들입니다. 자, 역사는 우리에게 답을 냅니다. 믿음의 사람과 불신앙의 사람, 음? 결말이 어떻게 되는가 답을 냅니다. 성경에 항상 두 종류 사람이 비교됩니다. 야곱과 에서가 그렇고, 요셉과 그 형들이 그렇고, 사울과 다윗이 그렇습니다. 똑같은 상황에서, 음? 똑같은 축복받으시는 상황인데도 한 사람은 축복받고 한 사람은 저주받은 걸 보여줍니다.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믿음 내놓고 정말로 기도해서 응답받으시고 자손 만대로 하나님의 축복 받아 누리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이 땅에 많은 어려운 문제들이 예수 그리스도 복음 안에 해결되게 하시고 우리의 응답받지 못하게 만드는 체질이 변화되게 하시고 소망이 끊어진 자의 병이 치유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야곱과 에서를 보면서 야곱처럼 하나님을 믿는 믿음 가지고 날마다 은혜 받는 시간 되게 하시고 하늘 보좌의 문이 열리는, 열려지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불신앙이 뿌리 뽑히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민족 살릴 수 있는 참복음 깨달은 일꾼들이 곳곳마다 세워지게 하시고 성령의 충만한 은혜로 가사 세계를 정복하고도 남는 하나님의 권능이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정과 지역에 역사하시며 새롭게 시작되는 축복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의 사람 야곱처럼 하나님의 응답받는 능력의 사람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를 싸움나이다. 아멘.